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의 말씀을 통하여 주가 주되심을 선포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앞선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수태의 예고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의 잉태케 하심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심을 예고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주의 여종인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게 됨을 우리는 밝히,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마리아는 인간의 상식으로는 납득하기 힘든 말씀이었지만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보내어 주신 천사를 통하여 그 전해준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믿고 바라는 순종의 마음으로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수태 예고에 앞서 세례 요한의 출생을 예고하며 먼저 임신했던 엘리사벳을 찾아간 마리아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엘리사벳과 마리아의 만남을 바라보면서 성령의 충만한 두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또한 이 모든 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쓰임받는 이 두 사람이 함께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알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사람의 계획에 따라가 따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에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오늘 두 사람의 만남의 목격을, 목, 만남을 목격하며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철저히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그 역사 가운데 믿음으로 고백하며 쓰임받는 그 여인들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길 소원합니다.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 두 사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주가 두, 주되심이 선포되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의 현장이 드러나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주가 주되심을 선포하며 성령의 충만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선포하는 그 한날 한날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마리아는 천사가 나타나 자신의 몸에서 아들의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잉태될 것임을 듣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처녀가 임신을 하는 일에 관련하여 천사 가브리, 가브리엘은 하나님께서는 능히 못하심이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 무엇을 전해주냐면 엘리사벳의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일 장 삼십육 절의 말씀에 보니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다라고 말해줍니다. 이미 나이가 많아 모든 생식 기능이 정지되어 인간의 힘으로는 임신할 수 없는 상태에 있었던 엘리사벳이 임신하여 여섯 달이 되었음을 전해줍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나이가 많아 임신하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그의 삶 가운데 아들을 낳게 해주십니다. 지금 이 마리아에게 엘리사벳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는 것은 임신 불가능한 상태에서 사라도 엘리사벳도 아이를 낳게 해주셨는데 처녀인 마리아도 아이를 낳게 하는 이 과정에서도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가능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상황으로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면 그 모든 일들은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도 가능케 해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능력과 권세가 있어서 마리아에게 선포된 모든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마리아는 믿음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마리아는 천사가 찾아와 아들을 낳게 된다는 사실을 들은 것과 더불어 바로 엘리사벳에게 가서 문안하고 그녀의 집에 삼 개월간 함께 생활을 하게 됩니다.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문안하며 나아갈 때 복중에 있는 아이가 뛰도 뛰놀았습니다. 일 장 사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통 임신한, 제가 임신을 안 해봤지만 보통 임신한 지 육 개월일 정도가 되면 복중에서 아이가 뛰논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 지금은 마리아의 방문으로 인하여 사십사 절에 보면 아이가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음을 또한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문안을 듣고 뛰노는 아주 특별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복중에 있는 아이가 기쁨을 표현한 것입니다. 구속자의 오심을 기뻐하고 있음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엘리사벳은 성령의 충만함에 사로잡혀 죄악된 세상의 구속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한 마리아를 마음껏 노래함으로 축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엘리사벳과 엘리사벳의 말과 기쁨이 성령님의 인도를 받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 감정에는 전혀 시기나 질투 같은 것이 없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특별한 이 은혜를 누리는 이 모습 가운데 함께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엘리사벳의 찬송은 시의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 사십이 절의 말씀에 보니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자들 가운데서 가장 복된이라고 하는 최상급의 표현을 말함으로 엘리사벳은 마리아가 그리스도를 잉태함으로 말미암아 세상 모든 여인들 가운데 가장 복된 여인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태중에 있는 아이가 바로 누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메시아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벳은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마리아의 태중에 있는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게 되고 그분을 찬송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십삼 절에 보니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엘리사벳은 어찌 된 일이냐라고 기쁨과 놀라움이 섞인 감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리아가 내 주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내 주라는 고백입니다. 마리아를 바라보는 기쁨뿐만이 아니라 장차 이 세상에 오셔서 죄 많은 인생들을 구원할 메시아를 그 품에 품고 있다라고 하는 그 기쁨과 메시아를 발견했다라고 하는 그런 감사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하여 사십사 절에 사십오 절의 말씀에 보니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라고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엘리사벳은 앞절에서 복중에서 뛰놀았다라고 표현하는데 다시 한번 감탄하며 복중에 있는 아이까지도 메시아임을 알아보고 그 기쁨에 어찌할 바를 몰라 그 속에서 역동적으로 뛰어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리사벳이 이렇게 알 수 있었던 것은 계속해서 누구의 은혜 가운데 주어지는 것입니까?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주어진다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했을 때 엘리사벳의 복중에 있는 아이가 기쁨으로 뛰놀았습니다. 큰 기쁨을 표현한 것입니다. 엘리사벳이 이렇게 알 수 있었던 것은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당, 자기 자신들의 감정과 의지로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역사와 충만한 성령의 충만한 역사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누가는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엘리사벳은 마리아가 무엇이 있다고 선언합니까? 복이 있다고 선언합니다. 복된 여인임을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리아에게 하신 말씀의 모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녀인 마리아에게서 있어서 수태는 날벼락과 같은 일이지만 주께서 하신 말씀이기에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은 그녀의 변함없는 모습은 복이 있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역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역경과 또한, 또한 많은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알고 믿음으로 행동하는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무엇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선언합니까? 복이 있다라고 선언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복입니까? 이 땅 가운데 잘 먹고 잘 살아가는 것이 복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가 주되심을 선포하는 살아가는 자의 삶이 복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복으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복된 인생을 선포하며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사랑하고 있는 자들에게, 자녀들에게, 또한 직장 가운데, 삶의 터전에서, 속회 가운데, 또한 많은 자들에게 이 복됨을 증거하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올라와 그 은혜를 누리며 다시 한번 복 있는 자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며 하나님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복 있는 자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결단하니 하나님 우리에게 힘과 지혜와 능력을 더해달라고 간절히 부르짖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진행되어짐을 우리는 두 사람의 만남을 통하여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쓰임받는 그 두 여인의 만남이 무엇으로 나아갑니까? 자신의 감정과 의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믿음으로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아 아이를 낳을 수 없었던 엘리사벳, 그리고 처녀가 아이를 임신한 마리아의 이 모든 일의 시작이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이셨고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시기 위해 놀라운 계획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두 여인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엘리사벳은 한참이나 어린 마리아를 주의 어머니로 축복하는 장면을 통하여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선포하는 이 모습, 너무나도 아름답고 너무나도 보기에 감사한 모습 아닙니까? 성도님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 역시 성령에 충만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고 그를 믿음으로 찬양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지내고 있는 수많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나타내며 주가 주되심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달라고 오늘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구원자임을 드러내는 주가 주되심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사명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 우리 교회의 사명, 주가 주되심을 선포하는 놀라운 그 일에 쓰임받는 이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쓰임받았던 것처럼 우리 모두도 쓰임받고 우리 교회도 쓰임받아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에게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